안녕하세요. 영웅부동산 중개의 공인중개사 영웅재연입니다. 본 매물은 화성시 비봉면 자안리에 위치한 공장 임대예요. 임대가는 보증금 이천칠백만 원에 월 이백칠십만 원이에요. 부지 면적은 천오백육십팔 평, 건물 연면적은 구십 평으로 이루어졌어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층고는 구 미터네요. 전력은 삼십 킬로와트, 호이스트는 오 톤 일 기가 설치되어 있어요. 도로는 팔 미터이고 내부 사무실 및 내부 화장실이 있어요. 남비봉 팔탄 아이씨 이 킬로미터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 물류 이동에 유리해요. 좀 더 자세한 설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릴게요. 실패는 다시 시도할 기회일 뿐이다. 윈스턴 처칠의 말씀이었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